안녕하십니까. C++ 14번째 시간 클래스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12강, 13강을 통해서 클래스가 무엇이고 클래스가 갖고 있는 성질들, 속성들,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할 getter, setter, 멤버 함수 분리도 굉장히 중요한 클래스의 기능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정도까지 잘 알아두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클래스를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마지막 클래스의 마지막 세 번째 잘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내용은 멤버 변수의 정보 은닉과 getter, setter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합니다. 정보 은닉은 지난 시간에 접근 제한자라는 걸 통해서 private으로 멤버 변수를 선언해 봤고요. 그렇게 private으로 선언된 멤버 변수에 접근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수를 하나 별도로 만들어서 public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접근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것을 멤버 변수를 우리가 getter하고 setter라는 걸 이용해서 오늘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알아볼 멤버 변수가 있는데요. 이죠. 예, 멤버 변수가 있는데요. 아니, 멤버 함수 분리. 멤버 함수 분리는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 때 함수의 내용을 클래스에 다 장황하게 만들면 왠지 코드가 길어 보이고 좀 커 보이겠죠. 그래서 원형 함수, 우리가 함수 배울 때 함수를 원형 함수를 선언을 해주고 함수 정의부를 추후에 다른 곳에다가 정의를 해봤었죠. 그거와 비슷한 방법으로 클래스 내부에는 함수의 원형 함수만 놔두고 정의부를 다른 곳으로 빼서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getter, setter 알아보고요. 두 번째 멤버 함수 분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getter, setter 멤버 변수를 은닉화해서 데이터를 외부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방법이다. 자, 보시면 클래스 myCar 나의 자동차라는 그 클래스가 있습니다. 이 클래스로부터 우리가 객체를 이제 뽑아낼 텐데요. private으로 이렇게 멤버 변수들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이름, 색상, 가격, 연식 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name과 컬러와 price와 year 연식이 다 private이죠. 즉, 요 클래스 내부에서는 마음껏 접근이 가능하지만 외부에서는 접근을 할 수 없는 그런 접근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이러한 멤버 변수에 접근을 하려면 set price, set year처럼 public으로 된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것과 비슷하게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주고 나서 만약에 price의 p 가격이 1000원 이하로 그 매개 변수가 입력이 되면 price error, 그래서 최소한 가격은 1000원 이상이게, 1000원 이상이게 설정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1000원 이상이 들어오면 그 price의 멤버 변수의 가격을 넣어서 대입을 시켜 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연식도 마찬가지예요. 연식도 어떤 우리가 나의 자동차를 어디다 등록을 한다고 해보세요. 근데 연식이 최소 2016은 돼야 되는데 2016 이하로 떨어지면 연식 에러라고, year error라고 이렇게 경고문을 노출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my car 클래스 초기화를 해준 거죠. 그래서 나의 자동차는 뭐 쏘렌토고 그 다음에 하얀색이고 2000년 2000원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2017년 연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초기화를 해놓고 나서 my car get info를 해서 이런 정보를 다 한번 이렇게 출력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set price 500을 입력했어요. 근데 set price 500, 1000 이하겠죠. 너무 가격이 낮죠. 그러면 price error라고 한번 보호장치, 그 멤버 변수가 1000 이하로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한 보호장치를 이렇게 해놓은 거죠. 프로그램적으로. 그래서 price error라고 뜨고 500이 넣었을 때, 500을 넣었을 때 price error기 때문에 price는 멤버 변수는 500으로 대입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값 2000이 그대로 살아 있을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 set price 3000, 3000이면 가능하겠죠. 그래서 price가 3000으로 갱신돼서 이렇게 3000의 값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을 한번 직접 같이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Visual Studio를 열겠고요. 자, 여기다가 프로젝트를 하나 또 만든 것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먼저 프로젝트 솔루션 프로젝트 만들 경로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확인, 빈 프로젝트 체크, 미리 컴파일된 헤더 파일은 제거를 하고 이렇게 프로젝트 솔루션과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소스 파일 하나 만들어야겠죠. 메인 함수가 있는 소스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아요. include 뭐 iostream, 그 다음에 using Namespace. 자, string을 써줄 것 같으니까 여기서 string, 네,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 자, 메인 함수 만들겠고요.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보듯이 myCar라는 클래스를 일단 우선 필요로 하죠. 그래서 myCar라는 클래스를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myCar라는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여기다가 멤버를 이제 멤버 변수를 만들어 줄 텐데요. String name, 자동차 name, 다음에 string color, 다음에 int price, int 연식 year라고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은 다 우리가 접근 제한자를 private으로 선언해서 외부에서 쉽게 접근을 할 수 없게, 즉 그 데이터를 바깥쪽에서 마음대로 수정하지 못하게 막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성자를 하나 만들 텐데요. 생성자는 바깥에서 당연히 접근해야 되겠죠. 그래서 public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초기 값으로 string name, 그 다음에 string color, 그 다음에 int로 price, 그 다음에 int로 연식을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name에는 n이 대입되면 되겠고요. 컬러에는 C. 클래스가 이번 시간이 세 번째 시간이죠. 세 번째 시간 정도 되면 여러분들도 이제 어느 정도 클래스는 내가 만들고 싶은 클래스는 언제든지 만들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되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성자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의 정보를 출력해주는 getInfo라는 함수를, 멤버 함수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동차의 정보를 출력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자동차의 name, 그다가 name, 자, 컬러도 필요하겠고요. Price도 필요할 겁니다. 연식도 필요하겠죠.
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 그 클래스의 형태죠. 여기다가 우리는 오늘 요 정보들을 외부에서 수정하거나 입력할 수 있게 초기에 생성할 때 이렇게 값을 넣어주는 거 말고 개체 생성을 다 한 다음에 외부에서 넣어줄 때 private으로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getter setter를 만들 텐데요. getter setter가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함수예요, 함수. 그래서 예를 들어서 name에 대한 setter 먼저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set 그 다음에 name 첫 글자 대문자 이렇게 써줍니다. 그래서 멤버 변수 name을 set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이런 함수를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팅하는 거니까 반환형은 당연히 필요 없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여기다가 name이 그 자료형이 string이죠. 그래서 string으로 외부에서 string으로 문자를 넣어주면 그거를 멤버 변수 name에 이렇게 대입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걸 우리가 보통 setter라고 그래요. 그죠? 자, 그러면 멤버 변수마다 다 setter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set name, set color, 그 다음에 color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et price도 있겠죠. 자, price는 멤버 변수의 자료형이 int였죠. 그래서 int로 바꿔주겠고요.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연식도 int형이었죠. 그래서 int y로 해주고요. 멤버 변수에 y를 대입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멤버 변수의 대입을, 값을 설정해 준다고 해서 set이라는 이름이 붙고요. 보통 우리가 set을 해주는 녀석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setter라고 이름을 붙여서 쓰는 겁니다. 이런 setter를 다 만들 수가 있겠고요. 이거랑 똑같이 뭘 만들 수가 있겠어요? getter도 만들 수 있겠죠. 각 멤버 변수마다의 getter도 하나씩 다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get은 반대로 멤버 변수의 값을 가져오는 거 있죠. 그래서 특별하게 이렇게 매개 변수가 필요 없고요. 자, name은 string, 반환형이 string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tring하고 여기다가 return name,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다 getter를 하나씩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price는 int였습니다. 그래서 필요 없고 이렇게. 자, 연식도 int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해서 setter 다 만들었고요. 멤버 변수에 대한 setter를 다 만들었고 멤버 변수에 대한 getter도 다 만들었습니다. 자, 무조건 멤버 변수에 대한 setter와 getter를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또는 setter와 getter를 꼭 짝으로 이렇게 같이 만들어줘야 된다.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법칙은 없는데 우리가 멤버 변수를 만들었는데 멤버 변수는 데이터를 보존하고 훼손되지 않기 위해서 변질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얘를 값을 막 바꿔버릴 수가 있겠죠. 분명히 이 자동차의 가격은 1,000원인데 누가 실수로 공을 하나 더 빼먹었다든가 아니면 그러면 100원이 되겠고요. 아니면 공을 하나 더 붙였어요. 그러면 터무니없는 10배 가격 1만 원이 되겠죠. 그런 걸 막기 위해서 private으로 먼저 설정해서 외부에서 값을 변경하지 못하게 막아놓고 그 다음에 이런 함수를 통해서 이 함수에서 예를 들어서 price p가 왔으면 p가 1,000원 이하면 price에 가격을 대입하지 않는 조건문 등을 걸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p가 1,000원보다 작은 경우가 있다면 어떻게 해요? Price error 이 정도의 문구를 noti를 띄워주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 price에 p를 대입하는 이 정도의 뭐 안전장치, 보험장치 등을 우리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이구. 네, 이렇게요. 자, 그래서 getter와 setter를 줄 수가 있겠고요. 여기 보면 price, 그 다음에 연식도 이런 거를 한번 보험이라고 그럴까요? 뭔가 안전장치를 걸어 놓은 거죠. 그래서 보험도 set year인데 만약에 연식을 설정하기 위해서 year에 외부에서 year set year를 호출했는데 만약에 y가 이 자동차는 최소한 2017년에 생산된 거기 때문에 2017 이하면 안 돼요. 그러면 2017, 예제에서는 2016을 했나요? 예, 2016년 이하로 연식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하면 에러를 나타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연식 에라 이렇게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멤버 변수 year에다가 y를 대입해주는 그런 그 로직을 우리가 만들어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getter setter 이용하는 방법, 비단 C++에서만 getter setter가 이용되는 건 아니고요. 객체 지향을 다루는 언어, 대표적인 언어 뭐 자바가 있을 수 있겠죠. 자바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프로그램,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에서 많이 쓰이고요. 객체 지향이 아닌 프로그램에서도 이런 방식을 흉내내서 따라해서 많이 쓰이는 방식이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표로 다시 와서요. 예. 그다음에 이제 객체 생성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직접 한 번씩 해보세요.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set 함수를 이용해서 set 함수 이용해서 설정하고 이런 거는 직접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두 번째 알아볼 멤버 함수 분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 함수 분리, 조금 낯선 용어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클래스의 멤버 함수 정의부를 분리할 수 있다. 이게 뭐냐면 방금 우리 이렇게 보면 getInfo라는 이런 함수 있죠. 이 함수가 지금 myCar라는 클래스 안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 함수가 지금은 한 개고 그 한 개 안에서도 별로 그렇게 복잡한 코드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코드의 양도 그렇게 길지 않고요. 이러면 별 문제가 없는데 이 함수가 굉장히 많은 기능을 하고 있어서 여기 코드 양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런 함수가 굉장히 클래스 안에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클래스의 길이가 굉장히 번잡해 보일 수 있고 길이가 굉장히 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전에 함수 배울 때 원형 함수와 정의부를 분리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래서 클래스에는 이렇게 그 뭐야 함수의 원형 함수만 놔두고 나머지 이 부분을 클래스 외곽으로, 외부로, 클래스 외부면 여기겠죠. 여기 외부로 이렇게 빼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클래스가 그냥 단순해져요. 그죠? 그러면 컴파일러도 그냥 이것만 보고 아, getInfo를 이용하는구나. 또 개발할 때도 이렇게 함수명만 쭉 날렸으면 아, getInfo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건지 바로바로 어느 정도 알아챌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으로 개발자의 스트레스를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요거를 한번 쭉 다 지워보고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어서 하나씩 순차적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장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각형의 면적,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입력을 해주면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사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그런 클래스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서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클래스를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클래스, 그 다음에 AREA라고 해놓고요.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ublic으로 간단하게 public으로 멤버 변수 만들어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높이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성자를 만들어 주도록 하는데요. 생성자도 더블형 W, 그 다음에 높이 이렇게, 아이고, 자, width에다가 W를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높이에다가 H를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가로하고 세로를 곱해서 반환해주는 그런 기능 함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반환형은 더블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계산을 하는 거니까 calculator로 함수명을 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turn을 해주는데 return을 어떤 거 해줘요? 멤버 변수인 width하고 높이 height를 곱해서 반환을 그 값을 반환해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으로 클래스, 우리가 보통 지금까지 만들었던 클래스고 조금 더 하면 이걸 public을 우리가 private으로 바꿨죠. 그 다음에 방금 했던 이걸 우리가 getter setter로 함수로 빼서 외부에서 접근할 때 안정장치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런 그 멤버 함수가 이렇게 간단하면 상관이 없는데 많아지면, 복잡해지면 얘를 그 원형, 멤버 함수의 원형만 놔두고 바깥쪽으로 빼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일단 실행을 해야 되니까 객체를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자에서 가로 사이즈와 세로 사이즈를 넣게 돼 있죠. 그래서 가로 세로를 예를 들어 10.5, 그 다음에 12.5 정도로 가로와 세로 데이터를 예를 들어서 넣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카운트, 요게 이제 그거 하는 거죠. 그래서 연산하는 거죠.
초기화해서 멤버 변수의 값을 다 넣어줬으니까 네, 이렇게만 해주면 10.5 곱하기 12.5 해서 면적, 가로와 세로를 곱한 면적이 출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을 하니까 131.25라는 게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는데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지금 하려는 거는 이제 함수를 분리하는 거죠. 자, 함수를 분리하는 첫 번째 방법은 어떤 게 있냐면 일단 원형 함수는 이대로 놔둬요. 자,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이 함수만 클래스 바깥쪽으로 빼는 겁니다. 이렇게요. 빼는데 이 함수 바깥쪽 그러면 여기가 필요 없겠죠. 이제 요거는 지워버립니다. 이렇게. 근데 이 함수가 그 calculator는 바깥쪽으로 뺀 함수가 이 면적 클래스에 있다는 걸 명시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함수명 앞에다가 이렇게 범위 지정자를 이렇게 해줍니다. 네, 그러면 calculator라는 이 함수는 어디? area라는 클래스 안에 있는 거구나 라고 컴파일러가 인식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에 얘는 필요 없겠죠. 그래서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도 1차적으로 분리된 거예요. 그래서 클래스를 이렇게 쭉 놔두고요. 클래스를 함수를 그러면 함수가 지금 하나지만 계속해서 여러 개의 함수가 있으면 이렇게 원형만 이렇게 적어주면 되니까 코드가 조금 심플해 보이고 우리가 가독성을 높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이제 기본적인 방법이고 여기서 좀 더 나가면 자, 잘 생각해 보시면 이런 파일들 있죠. 다 header 파일이라고 그랬죠. 이런 파일들이 첫 시간인가 두 번째 시간인가 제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전처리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소스 지금 object project C++이라는 소스가 컴파일러가 위에서부터 쭉 컴파일을 하는데 컴파일 하기 전에 전처리기를 만났어요. 야, 컴파일 하기 전에 include 뭐 좀 포함시켜줘. IO stream이란 거 포함시켜줘. string이란 거 포함시켜줘. 자, 이 의미는 뭐냐면 어딘가에 IO stream이라든가 string header 파일이 있습니다. 그 header 파일의 소스를 여기다가 다 삽입을 하는 거예요. 삽입을 해서 그럼 소스 양이 엄청 길어지겠죠. 그 삽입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다 컴파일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방식이 있는데 여기서 header 파일인데 왜 여기에 .h가 없느냐? 그죠? 표준 라이브러리의 header 파일을 갖고 올 때는 C++에서 .h를 붙이지 않아도 되게 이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이런 header 파일을 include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 방식을 가지고 지금 클래스 area에도 똑같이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header 파일로 빼는 거예요. 클래스를 header 파일로 빼서 외부 파일로 아예 빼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header 파일이 하나 필요하겠죠. 그래서 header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eader 파일은 똑같이 그냥 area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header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놓고 이 header 파일에도 똑같이 include 다음에 iostream을 예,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using namespace로 std 예, 이렇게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 클래스가 갖고 있던 요거 있죠. 요거를 다 옮깁니다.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를 다 이쪽으로 header 파일로 옮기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새로 header 파일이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그 area header 파일이 있는 것을 여기다 어떻게 명시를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명시해주기 위해서 여기서 어떻게 해요? include 어떻게 해요? 큰 따옴표를 이렇게 해서 area.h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주면 소스가 iostream 소스 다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string 소스 다 가져오고 그 다음에 areh 요거까지 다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굉장히 소스가 저기 깔끔해지죠. 이렇게 깔끔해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 있죠. 요거 이제 정의부, 함수 정의부 얘도 뺄 수가 있어요. 얘는 header 파일이 아니라 정의부기 때문에 별도의 C++ 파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새 항목을 만들어서 C++ 파일로 area라고 하겠습니다. 추가를 해주는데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요 함수의 내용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함수의 내용이 들어왔는데 이 함수가 어디 거인지를 위에 소스를 좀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서 include 어떤 걸 가져오면 되겠어요? header 파일 가져오면 되겠죠. 그래서 area.h를 넣어서 header 파일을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도 저장을 한번 하고요. 자, 그럼 결과적으로 이 header 파일을 하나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header 파일을 가보니까 이 header 파일에는 클래스가 다 정의되어 있네요. 근데 함수 원형만 있어요. 함수 원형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 거죠. 그죠? 함수 원형은 이쪽에 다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클래스를 외부로 클래스에서 원형 함수만 놔두고 함수를 바깥쪽으로 빼봤고요. 거기서 한 단계 더 발전해서 우리가 클래스를 바깥쪽 헤더 파일로 빼고 그 다음에 정의부, 함수 정의부는 또 다른 C++ 파일로 빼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다루는 곳의 소스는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단지 코드를 이렇게 간단하게 한 거기 때문에 실행 결과는 똑같아요. 자, 똑같죠? 똑같지만 코드를 만지는, 다루는 개발자의 스트레스는 굉장히 줄어들고 그 코드를 구조화해서 조직화해서 잘 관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표를 보면 이렇게 무슨 무슨 C++ 파일에서 헤더 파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area C++에서 헤더 파일 가져와서 헤더 파일에 클래스 다 있고요. 그 다음에 함수 정의는 또 다른 곳에 있고 이렇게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getter, setter, 그 다음에 멤버 함수 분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몰라도 getter, setter 모르고 멤버 함수 몰라도 클래스 모른다고 해서 객체 클래스 못 만들고 객체 못 만드는 거 아니겠죠. 하지만 getter, setter를 만들 수 있어야지 조금 더 단단한 프로그래밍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멤버 함수를 분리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좀 큰 프로젝트에서 손쉽게 개발자의 스트레스를 줄여나가면서 조직적으로 구조적으로 단단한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